헬스장에서 매일 복근 운동에 열정을 쏟아붓는 사람들을 보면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크런치를 수백 개씩 반복하면서도 복근이 나오지 않는다고 좌절하는 모습이죠. 사실 대부분이 잘못된 방식으로 접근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정작 제대로 된 방법을 안다면 그렇게 복잡하지도 않습니다. 오늘부터 진짜 효과적인 복근 만들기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들을 따라 하신다면 분명히 원하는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매일 무수한 반복 운동으로 시간만 날리고 계시지는 않나요? 진정한 복근 발달의 핵심은 다른 곳에 있습니다. 가장 먼저 이해해야 할 부분은 복근도 결국 다른 근육들과 동일한 성장 원리를 따른다는 점이죠. 많은 분들이 복근만큼은 특별한 근육이라고 착각하시는데 이건 완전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복근도 가슴 근육이나 등 근육과 마찬가지로 적절한 자극과 휴식이 있어야 성장하는 평범한 근육일 뿐입니다. 팔 근육을 키우고 싶을 때 무게 없이 팔 굽혀 펴기를 이백 개씩 한다면 얼마나 비효율적일까요? 복근도 마찬가지입니다. 제대로 된 자극 없이는 절대 발달할 수 없죠. 그냥 시간만 낭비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복근 운동에도 반드시 지켜야 할 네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이 원칙들을 무시하고서는 아무리 노력해도 평평한 복부만 유지될 뿐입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원칙은 부하를 반드시 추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덤벨이든 머신이든 본인의 체중을 활용하든 상관없지만 진짜 입체적이고 두툼한 복근을 원한다면 체중만으로는 한계가 분명히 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근육이 그 자극에 익숙해져서 더 이상 성장하지 않게 되니까요. 결국 얇고 밋밋한 복근만 남게 되는 거죠. 이건 정말 아쉬운 일입니다. 노력한 만큼 결과가 나오지 않으니까 말이에요. 두 번째 원칙은 반복 횟수를 오 회에서 십오 회 사이로 유지하는 것입니다. 만약 이십 회 이상 너무 쉽게 할 수 있다면 이제 강도를 올려야 할 시점이라는 신호입니다. 울며 겨자 먹기로 해야 할 정도의 강도가 되어야 근육이 진짜 자극을 받는 거니까요. 너무 많은 반복 횟수는 오히려 근육 발달보다는 지구력 향상에만 도움이 됩니다. 물론 지구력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목표는 크고 선명한 복근을 만드는 거잖아요. 그러려면 근육에 강한 자극을 주어야 합니다. 세 번째 원칙인 점진적 부하 증가는 근육 발달의 절대 법칙입니다. 매주 조금씩이라도 무게를 늘리거나 세트 간 쉬는 시간을 단축하거나 동작 속도를 천천히 조절하는 식으로 근육에 계속 새로운 도전을 주어야 합니다. 네 번째 원칙은 적절한 휴식입니다. 복근 운동 빈도는 일주일에 두 번이면 충분합니다. 더 자주 할 필요 전혀 없어요. 오히려 매일 하면 근육이 회복할 시간이 없어서 성장에 방해가 됩니다. 근육은 운동할 때가 아니라 쉴 때 자라나거든요. 운동 중에는 근섬유가 미세하게 손상되고 휴식 중에 그 손상된 부분이 더 강하게 재생되면서 근육이 커지는 거예요. 이 과정을 초회복이라고 합니다. 이제 구체적인 운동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복부 전체를 골고루 자극하려면 상부, 하부, 측면까지 모두 공략해야 합니다. 복잡할 것 같지만 실제로는 세 가지 운동만 있으면 됩니다. 복근은 해부학적으로 복직근, 외복사근, 내복사근, 복횡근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각각의 근육이 서로 다른 역할을 하기 때문에 다양한 각도에서 자극을 주어야 전체적으로 균형 잡힌 복근을 만들 수 있어요. 상부 복근에는 케이블 크런치가 최고입니다. 크런치 머신을 쓰거나 경사 벤치에서 플레이트를 들고 해도 훌륭하죠. 중요한 건 팔만 휘두르는 게 아니라 정말로 척추를 구부린다는 느낌으로 해야 한다는 겁니다. 동작할 때는 숨을 내쉬면서 복근을 수축시키고 천천히 원위치로 돌아오면서 숨을 들이마세요. 빠른 속도보다는 정확한 폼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세 세트에 십 회에서 십오 회, 세트 간 일 분 정도 쉬면 됩니다. 하부 복근을 위해서는 다리 올리기 운동이 효과적입니다. 다리를 쭉 뻗고 하는 게 너무 힘들다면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무릎을 구부린 채로 올리세요. 완벽한 폼으로 하는 게 더 중요하니까요. 철봉에 매달려서 하는 hanging leg raise가 가장 좋지만 초보자라면 바닥에 누워서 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하복부에 집중해서 다리를 올리고 내리는 거예요. 옆구리 근육 강화를 위해서는 사이드 크런치로 마무리합니다. 케이블을 이용한 사이드 크런치가 가장 좋은데 부하 조절이 쉽기 때문이죠. 믿으셔도 됩니다. 옆구리 근육은 다른 부위보다도 훨씬 강한 자극을 줄 수 있어요. 사이드 플랭크를 응용한 동작도 좋습니다. 옆으로 누워서 몸을 일직선으로 만든 다음 옆구리 힘으로 엉덩이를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예요. 동일하게 세 세트, 십 회에서 십오 회, 일 분 휴식으로 끝내면 됩니다. 그런데 잠깐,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아무리 복근 운동을 완벽하게 해도 그 위를 덮고 있는 지방층을 제거하지 않으면 소용없거든요. 이 부분이 정말 많은 분들이 놓치는 핵심 포인트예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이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사실 모든 사람은 이미 복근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당신도 마찬가지예요. 다만 그 복근이 지방 아래 숨어서 보이지 않을 뿐이죠. 마치 겨울철 두꺼운 외투 아래 숨어있는 멋진 옷처럼 말입니다. 외투를 벗어야 안에 있는 옷이 보이는 것처럼 지방을 제거해야 복근이 드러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체지방 감량의 중요성입니다. 복근은 헬스장에서 만들어지지만 부엌에서 드러난다는 말이 있습니다. 정말 정확한 표현이죠. 아무리 훌륭한 복근 운동을 해도 식단 관리 없이는 절대 복근을 볼 수 없습니다. 이건 절대적인 진리예요. 많은 사람들이 운동만 열심히 하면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식단이 칠십 퍼센트, 운동이 삼십 퍼센트 정도의 비중을 차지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 식단 관리가 중요하다는 뜻이죠. 여기서 필요한 개념이 바로 칼로리 적자입니다. 쉽게 말해서 소모하는 칼로리보다 섭취하는 칼로리를 적게 만드는 거죠. 신용카드로 비유하면 쓰는 돈보다 버는 돈이 적어야 빚이 줄어드는 것처럼 말이에요. 몸도 소모하는 에너지보다 섭취하는 에너지가 적어야 지방이 연소됩니다. 이때 몸은 부족한 에너지를 저장되어 있던 지방에서 가져다 쓰게 되는 거예요. 이 과정이 바로 다이어트의 기본 원리입니다. 기초 대사율보다 약 십오 퍼센트 정도 적게 섭취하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너무 급격하게 줄이면 근육량까지 같이 빠질 수 있거든요. 온라인에 기초 대사율 계산기들이 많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기초 대사율은 나이, 성별, 키, 몸무게 등을 종합해서 계산할 수 있어요. 여기에 활동량을 곱하면 하루 총 소모 칼로리가 나옵니다.
이 수치의 팔십오 퍼센트 정도를 목표로 식단을 짜시면 되는 거죠. 더 놀라운 것은 지방 연소가 특정 부위에서만 일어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복부 지방만 골라서 뺄 수는 없어요. 전체적으로 체지방률이 낮아져야 복근이 드러나는 거죠. 이걸 부분 감량의 불가능성이라고 합니다. 남성의 경우 대략 체지방률이 십이 퍼센트 이하, 여성은 십팔 퍼센트 이하가 되어야 복근의 윤곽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더 선명한 복근을 원한다면 남성은 십 퍼센트 이하, 여성은 십육 퍼센트 이하까지 내려가야 해요. 물론 개인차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체지방률이 조금 높아도 복근이 보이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더 낮아야 보이기도 해요. 이는 지방이 분포하는 패턴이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식단을 짜야 할까요? 단백질 섭취를 충분히 늘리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육 그램에서 이 점 이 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단백질은 근육량 유지에도 중요하고 포만감도 오래 지속시켜주거든요. 단백질이 부족하면 다이어트 중에 근육량이 함께 빠질 수 있어요. 그러면 기초 대사율도 떨어지고 몸매도 탄탄하지 않게 됩니다. 좋은 단백질 공급원으로는 닭가슴살, 계란, 생선, 두부, 그릭 요거트 등이 있습니다. 탄수화물은 완전히 끊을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운동 에너지원으로 필요하니까 현명하게 섭취하세요. 정제되지 않은 곡물류나 고구마, 감자 같은 자연 상태의 탄수화물이 좋습니다. 흰쌀밥이나 흰빵 같은 정제된 탄수화물보다는 현미, 귀리, 퀴노아 같은 복합 탄수화물을 선택하세요. 이런 음식들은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고 포만감도 더 오래 지속됩니다. 지방도 마찬가지로 적당량은 필요합니다. 견과류, 올리브 오일, 아보카도 같은 건강한 지방을 선택하세요. 호르몬 생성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특히 테스토스테론 같은 근육 성장에 필요한 호르몬 말이에요. 가공식품과 설탕이 들어간 음료는 최대한 피하는 게 좋습니다. 칼로리는 높은데 영양가는 낮고 포만감도 금방 사라져서 다이어트에 전혀 도움이 안 되니까요. 특히 액상과당이 들어간 음료들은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이런 음식들은 혈당을 급격히 올렸다가 떨어뜨려서 더 많은 음식을 찾게 만듭니다. 악순환의 고리가 시작되는 거죠. 대신 물이나 무가당 차를 마시는 습관을 기르세요. 물 섭취량도 늘려보세요. 하루에 이 리터에서 삼 리터 정도 마시면 신진대사도 활발해지고 식욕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가끔 갈증을 배고픔으로 착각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물을 충분히 마시면 독소 배출에도 도움이 되고 피부도 좋아집니다. 또한 물 자체가 칼로리가 없으면서도 포만감을 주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정말 좋은 도구예요. 유산소 운동을 추가하는 것도 지방 연소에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너무 과도하게 할 필요는 없어요. 일주일에 삼 회에서 사 회, 한 번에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걷기, 조깅, 자전거 타기 같은 가벼운 유산소부터 시작해보세요. 처음부터 너무 격렬하게 하면 오히려 지속하기 어려워질 수 있어요. 꾸준함이 강도보다 더 중요합니다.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도 좋은 선택입니다. 짧은 시간 동안 고강도로 운동하고 쉬는 거고 쉬는 것을 반복하는 방식인데 운동 후에도 칼로리 소모가 계속 일어나거든요. 이를 운동 후 과잉산소 소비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삼십 초 전력 스프린트하고 일 분 걷기를 열 번 반복하는 식이에요. 총 십오 분 정도밖에 안 걸리지만 효과는 삼십 분 조깅과 비슷하거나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주 이 회 정도 추가하면 지방 연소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수면의 질도 무시할 수 없는 요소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증가해서 복부 지방 축적을 촉진합니다. 하루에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은 충분히 자도록 노력하세요. 또한 수면 부족은 식욕을 조절하는 호르몬에도 악영향을 미칩니다. 배고픔을 느끼게 하는 그렐린 호르몬은 증가하고 포만감을 느끼게 하는 렙틴 호르몬은 감소해서 과식하게 만들어요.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식욕을 증가시키고 지방 저장을 촉진하거든요. 명상이나 요가, 취미 활동 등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 호르몬이 특히 복부 지방 축적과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스트레스 관리가 복근 만들기에도 직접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이제 전체적인 계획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점진적으로 운동 강도를 높이면서 일관성을 유지하고 칼로리 적자를 만들어서 지방을 연소시키는 것입니다. 복잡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간단한 원리예요. 첫 주에는 기본 동작들을 익히는 데 집중하세요. 둘째 주부터는 조금씩 강도를 높여가고 넷째 주 정도부터는 본격적으로 부하를 늘려나가시면 됩니다. 급하게 서두르지 마세요. 결과를 보려면 최소한 몇 개월은 꾸준히 해야 합니다. 하루 이틀로는 절대 불가능하거든요. 하지만 제대로 된 방법으로 꾸준히 하면 분명히 거울 앞에서 놀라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보통 사 주 정도부터 본인이 변화를 느끼기 시작하고 팔 주 정도 되면 다른 사람들도 알아보기 시작합니다. 십이 주 정도 지나면 확실한 변화를 볼 수 있어요. 물론 개인차는 있습니다. 무엇보다 현실적인 기대치를 갖는 게 중요합니다. 광고에서 보는 것처럼 몇 주 만에 완벽한 복근을 만들 수는 없어요. 하지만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면 매주 조금씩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진행 상황을 기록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사진을 찍거나 허리 둘레를 재거나 체지방률을 측정하는 식으로 말이에요. 숫자로 확인할 수 있으면 동기부여에도 도움이 됩니다. 복근 만들기는 마라톤과 같습니다. 단거리 달리기처럼 빨리 끝낼 수 있는 게 아니라 꾸준함과 인내심이 필요한 과정이죠. 하지만 정확한 방법을 안다면 분명히 목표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중간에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올 거예요. 그럴 때일수록 처음 시작했던 이유를 떠올려 보세요. 건강을 위해서든 멋진 몸매를 위해서든 자신감을 위해서든 분명히 이유가 있었을 거예요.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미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여러분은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뜻이에요. 이제 행동만 하면 됩니다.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